네, 캘리포니아주의 극심한 가뭄에 따라서 이곳 남가주 지역에서도 물 사용이 제한이 됩니다. 글렌데일에서는 일주일에 단 사흘만 밖에 물을 주는 것이 허용이 되는데요. 또 이 델타 변이에 따른 이 코로나19 급확산세로 항공 여행이 줄어드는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달 노동절 연휴에도 항공 여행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 구글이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서 재택근무 중인 직원들의 임금을 삭감하는 방안을 검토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캘리포니아주의 극심한 가뭄에 이곳 남가주에서도 또 영향을 받게 됐네요.
네, 사실 그동안 캘리포니아주가 극심한 가뭄 겪는다고 해서 여러 차례 보도가 나오고 물 사용 자제해달라 이런 당국의 권고가 나왔습니다만 남가주 주민들 가운데는 실감을 잘 못하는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네.
왜냐하면 남가주는 북가주보단 상대적으로 그런 가뭄이 덜 심각하다 보니까 남가주에선 물 사용 제한이 권고에 그쳤기 때문입니다.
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지난달 8일 주민들에게 물 사용을 15% 감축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주지사의 호소는 의무사항은 아니었죠.
네.
북가주 일부 지역에선 의무적으로 물 제한이 가해졌던 반면에 남가주는 그렇지 않아서 지난 한 달간 물 사용을 줄이는데 동참한 주민들도 있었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주민들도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자, 이런 가운데 남가주 지역에서 물 제한을 의무적으로 시행을 하는 그런 것도 있다고 하네요.
네, 한인들도 많이 거주하는 글렌데일 지역에서 그렇게 시행에 들어갑니다.
네.
글렌데일 시의회가 지난 10일 의무적인 수자원, 물 보호 조례안에 대한 두 번째 단계를 승인했습니다. 이 조례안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글렌데일 주민들은 일주일에 단 사흘만 야외, 그러니까 잔디 같은 데 물을 줄 수 있습니다. 물을 주는 게 허용되는 요일도 정해져 있는데요.
네.
화요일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입니다. 이 요일들에만 밖에 물을 주는데 물 주는 시간도 제한됩니다.
네.
단 10분만 물을 뿌릴 수 있습니다.
어허. 네.
그걸 넘어가선 안 된다고 글렌데일 수도 전력국이 밝혔습니다.
그러면 이 조례가 의무적으로 시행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거 만일에 위반하면 벌금이 부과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drought charge, 그러니까 이른바 가뭄 벌금이 부과됩니다.
아하, 네.
규정을 위반하다 적발되면 1 cubic feet당 30센트의 벌금을 물게 되는데요.
어허.
이게 어느 정도인지 잘 감이 안 올 수 있는데 1000갤런 물에 40센트 정도 벌금이 붙는 겁니다. 벌금이 그렇게 세진 않는 듯 보이죠?
네네.
네, 네.
그렇지만 만약 조례를 준수하지 않고 계속 반복적으로 어긴다 하면 처음에는 경고를 받지만 그 후에는 벌금이 최고 $1,000에 달할 수 있습니다.
음흠.
그러면 우리가 좀 물을 아껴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글렌데일 수도 전력국이 소개한 물을 아끼는 방법들을 살펴보면 세차할 때 그 호스 노즐을 사용할 것을 권고합니다.
예.
그러니까 호스 손잡이에 이제 꽉 누르면 물이 나오고 그걸 놓으면 멈추게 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요즘같이 가뭄이 심각한 때는 집 앞을 청소할 때 물을 뿌려 청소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네.
인도와 차도에 물을 뿌리는 대신에 이제 빗자루 사용해서 쓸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면 물이 새는데도 귀찮아서 그냥 놔두는 경우 있죠.
네.
그것도 이번에 수리하라는 지적이고요. 또 고장난 스프링클러 헤드도 교체하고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한 번에 너무 많이 나오지 않게끔 조절할 것도 당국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집에 잔디가 있어서 잔디를 깎는다 하면 잔디 깎는 기계의 날 높이를 조정하는 것도 물 사용을 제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
2인치 또는 3인치로 설정해서 잔디를 깎으라 하는데요. 이 잔디 깎는 기계 날이 길수록 이 뿌리를 그늘지게 하고 수분 증발이 줄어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나무나 식물 아래 뿌리 덮개를 덮어두는 것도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고요. 물을 줄 때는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 시간대 줘서 해가 뜨거운 시간대에 바로바로 증발되는 걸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 샤워할 때 비누칠을 하고 그럴 때는 이 샤워를 항상 이렇게 잠그고 비누칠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켜서 그냥 헹궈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네.
네.
요즘 샤워기 보면은요, 버튼이 달려 있어가지고 비누칠할 때 그 샤워기에 버튼을 누르면 물이 멈추는 그런 샤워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요?
네, 그런 것도 활용하시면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이 코로나19 재확산 때문에 항공 여행이 다시 또 슬로우해지고 있다면서요.
네, 한때 항공 여행이 굉장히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이 시간을 통해서도 팬데믹 후 항공 여행을 떠나는 인파가 최다치를 기록했다고 전해드린 기억이 나는데요. 그 후 델타 변이로 인해서 코로나19가 재확산하면서 항공 여행도 주춤하는 분위기입니다. 연방항공안전국 TSA는 지난 10일 전국적으로 170만 명 정도가 공항 검색대를 통과했다 밝혔는데요. 이는 지난 두 달여 만에 가장 적은 수치였습니다.
그러니까 독립기념일 연휴 이후에 항공 여행이 좀 주춤하거나 줄어드는 그런 추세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여행 예약 사이트 하퍼는 7월 4일 이후 국내선 수요가 주춤한다고 밝혔습니다. 하퍼의 에딧 다모단 경제학자는 보통은 7월 4일을 지나서 7월 중순쯤 항공 예약이 가장 많은 편이라고 밝혔는데요. 근데 올해는 7월 4일 이후 늘어나지 않은 겁니다.
이번 주엔 그리고 오히려 항공 여행객이 더 줄어들었습니다.
이 항공편을 예약했다가 취소하는 비율도 좀 늘어났나요, 그러면은?
네, 실제로 사우스웨스트 항공사가 최근 들어 항공편 예약을 취소하는 여행객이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음. 아.
그러면서 이는 델타 변이에 의해 코로나19가 번지면서 불안감이 커진 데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이어 사우스웨스트 항공사는 이런 취소가 다음 달 9월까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9월이라고 하면 노동절 연휴가 끼어있는 달인데요. 9월 6일이 월요일이 노동절인데 이번 노동절 연휴까지도 항공 여행이 줄어들 것이란 관측입니다.
네.
네.
이렇게 수요가 줄어들면 항공편 가격이 좀 떨어져야 할 듯한데 어떻습니까?
실제로 좀 저렴해졌습니다.
아, 그래요?
여행 일정표 앱 트리핏에 따르면 여행 항공편 가격은 이제 수수료 붙기 전 가격인데 6월 말에 비해서 평균 $76 정도 싸졌습니다.
예.
다모단 경제학자는 국내선과 국제선 모두 항공편 가격이 상당히 떨어지게 된 걸 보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8월이면 원래 좀 떨어지는 것 아닌가 할 수 있는데
네.
음.
이 시기에 가격이 하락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하락했다는 평가였습니다.
어허.
그리고 어쩌면 항공 여행이 줄어드는 게 긍정적일 수 있다는 평가도 나왔는데요.
그랬죠.
얼마 전 저가항공사 스피릿 항공 등에서 대규모 결항 사태가 이어진 것 기억하시죠?
네.
그리고 독립기념일 전후로도 많은 항공편들이 지연, 결항돼서 승객들이 큰 불편을 겪었는데요.
네.
그런 사태는 이번에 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전망이었습니다.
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 구글이 재택근무 중인 직원들에게 적용할 새로운 임금 계산법을 개발했다. 이런 소식인데요.
네, BBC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구글은 사무실 출근 대신에 재택근무하는 직원들의 경우 기존 출퇴근 시간 등을 고려해서 평소보다 줄어든 임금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워싱턴주 시애틀에 거주하면서 출퇴근에 한 2시간 정도 소요를 한다. 그런 직원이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 임금의 한 10% 정도 삭감되는 내용입니다. 새 임금 체계는 미국에 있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우선적으로 시행될 것이라고 BBC는 밝혔습니다.
아니, 돈도 많은 회사가 <laughs> 왜 이런 결정을.
음.
네. 이 같은 구글의 새 임금 계산법을 놓고 또 다양한 의견이 당연히 나오겠죠.
네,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 사실 많습니다.
네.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에 위치한 워싱턴 대학의 제이크 로즌펠드 사회학 교수는 구글이 그렇게 시행할 이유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구글은 재택근무자들한테도 지금까지 100% 급여 다 지급해왔는데 갑자기 여유가 없어진 것도 아니고 왜 그런지 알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네.
그리고 한 변호사는 직원 관점에서 볼 때 동일하게 일을 하는 건데 그런데 임금을 적게 받는다면 직원들의 사기만 꺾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하지만 기업 입장에선 사무실 출근 직원과 재택근무 직원을 구분해 고용하는 시스템이 이제 앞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공인인력개발연구소 관계자는 근로자들이 계약 위반 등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삭감된 임금을 부과하는 건 매우 위험한 접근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이 급여 변경 전에 직원들의 서면 동의를 구하는 게 아마 가장 안전한 방법이 될 것이라고 봤습니다.
하긴 뭐 이번 팬데믹 기간 동안에 재택근무를 하게 되고 이런 게 뭐 예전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처음으로 이렇게 시행이 되는 그런 이제 이 제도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게 좀 뭔가 이렇게 방법이 조금씩 더 이렇게 개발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근데 이런 대기업이 이런 식으로 임금을 줄이고 한다는 게 저는 은근히 화가 좀 나는데요.
네, 그러니까 음,
이 재택근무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이렇게 지금 시행이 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그 부담을 직원에게 주는 거잖아요.
음, 음.
아니, 아주 가난한 <laughs> 그런 회사라면 이해가 가겠는데 아니, 구글이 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또 이렇게 한번 놓고 생각해 보면은 재택근무를 하면서 출퇴근 시간이 줄어들고 그다음에 출퇴근할 때 들어가는 비용들도 줄어들고 이런 것도 다 감안해서 그러한 그 이 시간당 얼마를 책정을 해서 이 연봉이 정해졌을 텐데 그런 걸 안 하니까 당연히 그런 걸 좀 내려야 될 것이 아니냐라는 주장도 또 기업주 측에서는 할 수도 있겠죠.
네. 예. 나올 수도, 네, 할 수도 있겠죠. 네.
예, 그러니까 뭐 서로가 다 compromise 해가지고 <laughs> 뭔가 결론을 좋게 이게 이제 얻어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이게 뭐 세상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그런 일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